어, 어촌어항공단 이사장님,
네.
자료화면 구 번 주세요. 화면 구 번 주세요. 이 내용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어요? 어촌어항공단이 기여기초종합센터를 운영하는데 정말 힘들어하는, 희망을 줘야 할 그 기여 희망자들의 정착을 돕는 그런 사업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다시피 십육 년, 이천십육 년 대비 예산은 꾸준히 증가하는데 그 예산 대비 기여인은 하락했다라는 그런 통계를 볼 수가 있어요. 이거 통계청 자료입니다. 에, 이, 뭐가 문제냐면 그 희망자가 안정적 기여를 확인해야 하고 또 관리하기 위해서 희망자 및 신청자가 수치화되어야 되는데, 에, 그것은 고사하고 역기여 현황까지 확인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도 그것도 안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총체적으로 정기적인 관리가 잘 안 되고 있고 실태조사가 미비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확인이 안 된다는 그런 문제점으로 이렇게 노정이 됐어요. 그래서 차후에라도 이런 그런 수치나 통계부터 기본적인 것을 제대로 좀 수립하고 관리할 필요가 있다. 동의하시죠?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일반적인 상담이나 교육도 중요하지만, 어, 역기여까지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제대로 된 그런 실태조사 연장선상에서 계획이 수립이 돼야 된다라는 걸 지적합니다.
네.
대답만 하고 끝날 게 아닌데 각오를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가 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네.
아니, 각오를 얘기해 보라고. 그렇게 하시겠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믿습니다.
네.
중앙회장님.
예.
아, 우리 바다 어민들은 아직도 우리 국민들도 마찬가지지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그런 문제로부터 해방이 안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안 그런가요?
예, 맞습니다. 예.
빨리빨리 답변하세요.
예.
그런데다가 일선 어민들 또 일선 조합들이 아주 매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중앙에도 나름대로 어려운 면이 없진 않지만 국내적으로 이렇게 업 환경이 또 일선 조합들의 환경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시점에 더더욱 그 중앙회가 이 일선 조합들 어민들을 좀 더 이렇게 두텁게 관리를 해야 된다, 지원을 해야 된다라는 것은 동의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작년에도 그 어민들 상대로 여론조사를 하고 금년에도 상대로 해서 여론조사를 한 게 이제 이건데 보셨죠?
예, 봤습니다. 예.
훌륭하신 중앙회장님이시고 보셨다 그러니까.
예.
전혀 작년 대비 수치상 어민들의 그 환경이 나아진 게 없어요.
그 동의하시죠?
예, 그래 동의합니다.
자료화면 일 번 줘보세요. 이 보시다시피 어민들은 기본소득 보장, 이걸 제일 중시하고 최소 생산비 보장을 제일 중시하고 있는데, 어쨌든 수협도 노력은 하지만 여기에 도달하지 못했다, 기대에 도달하지 못했다는 것이고, 또 해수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도 그중에 이렇게 다행스러운 것은 그나마 여러 기관들 중에 수협이 어민들한테 많은 그런 영향을 끼친다 하는 그런 수치상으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어요. 이거는 어민들이 수협이나 수협중앙회에 거는 기대가 크다는 겁니다. 이 기대를 저버리는 중앙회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동의하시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년에도 제가 그 마찬가지로 그 연장선상에서 협치를 해라, 협치를 해라. 그래서 사업을 활성화시키라고 그래 지적을 했는데, 금년에 저 수협중앙회 낸 자료는 어, 어떻게 협치 모델을 만들어 가고 있냐고 물어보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연구 보고서 제출 이후 관련해 진행 사업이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답을 했단 말이에요. 없는 걸 없다고 얘기한 것에 대해서는 솔직히 얘기한 것이니까 뭐 이렇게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만, 아무 노력도 안 한 것에 대해서는 국감장에서 본의원이 제기했던 문제에서 다시 제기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을 좀 받아들이기 바랍니다.
위원님 안 그렇습니다. 노력도 많이 하고 어촌계에 와가지고 어촌계 이야기도 듣고 우리가 지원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신경 씁니다. 또 이제 조합장이 좀 이제 어촌계에 관심을 가진 데는 조금 낮고 어, 안 가진 데는 조금 소멸되고 있는데 앞으로 중앙회에서 어업인과 의견을 새겨 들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그거는 일선 조합에다만 맡길 일이 아니고 이 프로젝트는 어, 이 협치 모델을 만들어 나간 사업은 중앙회가 에, 롤 모델을 만들어서 이렇게 좀 이렇게 이끌어 가줘야 이게 활성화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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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선 조합에다 맡겨가지고는 그 사업 진행 속도나 규모는 또 실효성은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중앙회가 좀 더 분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그 수협 어민들이 요구했던 그 협력사업 활성화 차원에서 뭐 소득 증대이며 삶의 질 뭐 향상 이런 것은 뭐 매번 나온 얘기인데, 이번에 이렇게 나온 얘기 중에 하나가 농협에서 뭐 요양원을 운영하고 뭐 의료 지원 사업을 하는 것에 대한 그런 벤치마킹을 수협중앙회도 좀 꼭 해서 어, 어민 복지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본 의원의 의견입니다. 답변 한번 해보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이상입니다. 네, 홍진근 대표님.
예.
그 수협 배합사료 의무화를 앞두고 생산량이 오히려 그 줄어든 것에 대해서 일각에서나 어민들이 현장에서 우려가 많습니다. 자료 한 삼 번, 삼 번 줘보세요. 이 설립 목적이 맞지요? 하면
예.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예.
별로 안 맞은 것처럼 이야기하시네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그 정부 배합사료 의무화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까지는 넙치 시행, 이천이십육 년까지 전 품목을 의무화한다는 것도 맞지요?
예, 맞습니다.
신사료 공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부지 확장하셨나요?
어, 거의 지금 물색 중에 있습니다. 금년 내로 확정, 네, 금년 내로 결정하려고 하는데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시, 여러 가지로 시끄러워서 잘 안 되죠? 어디 지역이라고 말 안 하겠어요.
예.
자료화면 사 번 줘보세요. 시장 점유율이, 수협사료 시장 점유율이 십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네.
인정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에이, 점유율 하락 사유를 코로나 핑계를 댔어요. 그리고 경쟁사 공격적 마케팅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처 축소를 이유로 들었는데 이건 좀 뭔가 좀 변명치고는 빈약하다. 왜냐하면 실제로 그 전국 사료 생산 양은 늘었는데 수협 점유율만 줄었기 때문에
네.
제가 볼 때는 에, 수협 사료 측에서 오히려 그 마케팅에 대한 역량이 부족한 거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장만 새로 짓, 짓겠다, 생산량을 늘리겠다라고 하는데 과연 그런 마인드로 점유율을 높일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어, 생산 공장도 제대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총체적으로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자료화면 오 번 줘보세요. 어, 있는 수가 총력을 기울여서 생산력을 높이는데 분주히 뛰어도 시원찮을 판인데 직원 수도 줄어들고 정원 대비 현원도 부족하고 또 현원에 그나마 또 뭐 이렇게 비정규직도 있고 거기다가 또 에, 손, 영업 손실 육 번 줘보세요. 육 번 줘보세요. 삼천삼백만 원에 달하는데 칠 번 줘보세요. 연봉은 올라갔어요.
뭐 돈 가지고 구차하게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현지 어민, 어민들 그 요구 청취 실적을 내려가니까 십구 년도에 여섯 건, 이십 년도에 아홉 건을 냈는데 지극히 너무 형식적이에요. 요것도 보면은 에, 십구 년도 여섯 건, 이십 년도 아홉 건, 보면은 품질 부분, 외관 부분, 물성 부분, 품-, 포장 및 보관 부분, 사료 효율 부분, 고객 응대 부분인데 오 점 만점에 사 점을 넘은 게 십구 년도에 포장 및 보관, 고객 응대, 뭐 친절해서 나쁠 건 없죠. 포장 잘해서 나쁠 건 없죠. 이십 년도에도 마찬가지예요. 정작 중요한 품질 부분, 또 개선해야 할 부분이 있는 물성 부분, 에, 정상 출하나 성장 적절을 체크하는 사료 효율성 부분은 전부 사 점 미만이에요. 이러니 수협 사료가 시장 점유율을 높아갈 수가 없지요. 그래서 효율적인 직무도 배치하시고 수협 사료 자체의 사업 역량도 좀 확대하고 좀 책임감 있게 운영하세요.
네. 예. 네. 예, 그래 하겠습니다.
네, 믿습니다.
그 제 말씀을 조금 드릴 기회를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를 드릴게요.
네.
어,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원장님 계세요? 예. 하, 그 연구개발비 집행과 관련된 건데 자료화면 팔 번 줘보세요. 해수부가 기술진흥원에 돈을 주는 거, 또 진흥원이 참여기관한테 이렇게 돈을 집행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연구개발에 대한 그 집행률을 내려가니까 해수부도 백 퍼센트, 기술진흥원도 백 퍼센트로 냈어요. 그래서 저희 의원실에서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실제 연구 실적에 대한 집행률 칠십삼 점 팔 퍼센트예요. 이게 돈을 가지고 집행했다라고 평가를 했던, 하고 제출했던 거예요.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어, 환수금이나 미수납 실적은, 어, 우리 소관 상임위에도 보고도 안 하고 있어요. 예결위 보고를 하는데 결산서 주석 십사 번에 거기도 그 수탁 사업, 사업 관련 결과 파일만 존재한다라고 저희 의원실에서 파악을 했습니다.
에, 이런 기관들에 대한 그런 관리 감독이 좀 소홀해서 오는 문제인 것 같고, 그 소홀할 수밖에 없는 사각지대 해소 방안 이거는 시급하다라고 지적을 하니까 어, 대안 마련을 좀 해주시고, 공공기관 운영법 제사십삼 조 육 항 국회 제출을 상임위를 포함한 국회 제출로 란 그런 그 규정이 좀 필요하다, 개정, 개정을 해야 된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동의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선박해양플랜트 연구소에서 실시했던 이내비게이션 사업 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거기 그 사업이 잘 되고 있나요?
이미 최종 평가까지 마친 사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날 에, 여러분들이 그 비대면 온라인으로 평가를 했는데 종합평가 점수 팔십이 점 칠 한 아주 후하게 주셨어요. 성공 과제 해가지고. 근데 해양수산부 장관도 이 사업이 잘못됐다라고 인정한 사업입니다. 이렇게 엉터리로 평가를 하는 기관이 연구개발비를 집행하고 이런 용역들을 해내는데 이런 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제 얘기에 동의하시나요?
어, 저희들 나름대로는 연구 실적이나 성과 활용 계획, 또 콜라스 인정 등 정량적 성과를 토대로 해서 공정하게 선출된
장관이 문제 있다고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공 과제라고 평가를 해요? 그럼 누구 말이 맞는 거예요?
그 알앤디 과제의 특수성상 그
장관한테 물어보겠어요. 수자, 수산자원공단 이사장님, 작년에 제가 그 인공구조물 설치 관련해서 수의계약이 잘못됐다라고 지적한 바 있어요. 근데 그 관련자들에 대한 수사가 지금 미진해서 아무런 조치를 안 하고 있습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 맞아요?
저희가 지금 조사는 다 끝냈고요.
맞아요?
예, 지금 해경에서 네,
아니, 이게 맞아요?
예, 아직 조치는 다 안, 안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해수부 참석관. 저 종감 전까지 미진한 사유를 자료를 제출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제 식구 감싸기인지 봐주기인지 모르겠어요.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 이사장님, 어, 아까도 그 뭐 이렇게 제기됐던 문제인데 노후선박 안전검사 개선해야 된다라고 그랬는데 하겠다는 말뿐이고 한 게 없어요.
예,
작년 국감 이후 선박검사 변동사항 없음 이렇게 자료를 냈어요.
예, 예, 저희들이 그,
어떻게 하면 상향시킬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계획도 종감 전까지 자료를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 수협회장님, 지금 저희 지역을 비롯한 그 어, 어민들이, 김양식 어민들이 지금 삼십 년 만에 겪어보지 못한 그런 피해에 좀 시달리고 있습니다.
예. 예.
떨어지고 안 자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엽체 탈락으로 칠, 평균 칠십 퍼센트 이상 지금 피해를 보고 있다는데, 물론 저희 지역도 포함되어 있어요.
예.
고손인 문제인지 영양 염류 문제인지 이렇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상을 받으려 해도 일억 보상 받으려면 팔백만 원 보험료를 납부해야 한다는 그런 현실에 대해서 현장에 가서 확인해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좀 그것 좀 보고를 좀 해주세요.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 제가 그 오전 질의 때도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어, 수산 그 상황, 어민들의 현실이 녹록지 않다. 아, 그렇지만 어민들은 가장 수협에 대해서 체감도가 높다. 기댈 수 있는 것이 오직 수협이기 때문에 수협이 더 역할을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 오전 했던 얘기 다시 덧붙여서 지금도 여전히 그 고통과 불편을 겪고 있는 어민들을 최소화해 좀 더 노력을 해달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드리고, 또 일선 수협 임직원들 여러분들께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어, 우리 임준택 수협중앙회장님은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상당히 추진력 있는 기관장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그 리더십이 오늘날 그 어촌의 현실을 개선할 수 있는 에, 그런 시점에서 그 필요성이 더 절실하다라는 그런 저의 의견을 드리니까 더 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